살아온 시간이 길어질수록 사람은 자연스레 관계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바쁘게 살아가느라 놓치고 지나쳤던 관계의 의미가 중년을 지나 노년에 이르러서는 더욱 또렷하게 다가오곤 하지요. 그 시절엔 그저 함께 웃고 떠들던 인연들이었지만 이제는 함께 있어주는 사람이 그저 고맙고 소중한 존재로 다가옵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더 이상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인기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마음을 나누고 나를 아껴주는 몇 사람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히려 너무 많은 인연은 마음을 분주하게 만들고 불필요한 소란 속에서 정작 필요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놓치게 만들기도 하지요. 그래서 노년의 인간관계는 관리가 아니라 정리와 깊이로 이어져야 합니다. 어릴 땐 친구가 많아야 좋은 줄 알았습니다. 어른이 되어서는 넓은 인맥이 자산인 줄로만 여겼습니다. 하지만 살아보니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정작 힘들 때 손 내밀어줄 수 있는 단 한 사람, 아무 말 없이 옆에 앉아 있어줄 수 있는 그런 관계 하나가 수십 명의 인맥보다 더 귀하다는 거요. 노년은 인생의 황혼이 아니라 관계의 본질을 깨닫고 삶의 진짜 향기를 음미할 수 있는 때입니다. 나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 내가 먼저 손 내밀고 싶은 사람, 그리고 함께 늙어갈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삶은 풍요롭습니다. 오늘은 노년의 인간관계라는 주제로 어떻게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어떻게 더 가까이 다가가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남기고 무엇을 떠나보내야 하는지를 조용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관계를 잘 정돈하는 것은 결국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일부, 거리를 두는 용기, 가까워지는 지혜. 노년의 인간관계에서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적절한 거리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오래된 인연일수록 거리두기는 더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갈수록 관계의 온도를 잘 조절하는 것이 마음의 건강과 직결됩니다. 모든 사람과 가까이 지내려고 애쓰다 보면 정작 내 마음은 지치고 상처받기 쉽습니다. 지나치게 얽힌 관계는 불편함을 낳고 억지로 이어가는 인연은 오히려 외로움을 깊게 만들지요. 진심이 오가지 않는 관계는 오래 유지될수록 상처로 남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래되었지만 더 이상 마음을 나누지 못하는 관계라면 애써 붙들지 않아도 됩니다. 예전에는 가까웠지만 지금은 마음이 멀어진 인연이라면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것이 오히려 서로에게 좋습니다. 적절한 거리를 둔다고 해서 냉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내 마음을 지키는 방식일 뿐입니다. 누군가에게 섭섭함을 느낀다면 그 감정을 안고 억지로 웃기보다는 나와 그 사람 사이의 거리를 조용히 조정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건 관계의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내가 나일 수 있는 공간, 나답게 머무를 수 있는 인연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관계를 줄이면 오히려 더 많은 정성과 애정을 가까운 이에게 나눌 수 있습니다. 2부, 남기고 싶은 사람, 함께하고 싶은 사람. 사람은 결국 사람으로부터 위로받고 사람으로 인해 살아갑니다. 노년의 삶에서 진짜 중요한 건 결국 누가 곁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 밥을 먹고, 누구와 대화를 나누고, 누구와 침묵을 공유하는지가 마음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이제는 관계를 넓히기보다는 깊이 있게 가꾸어야 할 때입니다. 진심으로 웃어줄 수 있는 사람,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 내가 어려울 때 묵묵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 한둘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 역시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지요. 나의 말보다 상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가르치려 하기보다 공감하려는 마음을 가지며 상대방의 삶을 존중하는 태도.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욱 말의 무게를 가져야 하며 침묵의 따뜻함도 배워야 합니다. 노년의 인간관계는 시간을 함께 쓰는 것입니다. 함께 차 한 잔을 나누는 시간, 산책을 하는 시간, 때론 아무 말 없이 앉아있는 시간. 그런 소소한 순간들이 쌓여 진짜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는 외로움보다 따뜻함을 더 자주 느낄 수 있습니다. 관계를 위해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억지로 이어가는 인연은 오히려 마음을 다치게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편안하게 여길 수 있는 관계, 서로의 삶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인연. 그것이야말로 노년의 가장 귀한 자산입니다. 3부, 떠나보낼 줄 아는 지혜. 살다 보면 모든 인연이 끝까지 함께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인연이 다한 사람을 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별을 받아들이는 지혜가 노년의 평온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언제부터인가 나를 힘들게 하는 말, 나를 초라하게 만드는 시선, 나를 죄책감에 빠뜨리는 관계가 있다면 이제는 그 관계에서 조용히 빠져나와도 괜찮습니다. 오래되었다는 이유만으로 계속 이어가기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너무 소중합니다. 떠나보내는 일은 언제나 아픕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나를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때로는 이별이 필요합니다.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이제는 서로의 삶에 필요하지 않게 되었을 뿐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미움도 원망도 아닌 조용한 작별이 가능합니다. 또한 때로는 이미 떠나간 인연에 대한 그리움이 우리를 붙잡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 인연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곱씹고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속에서 놓아줄 수 있을 때 우리는 더 이상 과거에 무기지 않고 지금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노년은 떠나는 것을 받아들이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 익숙한 장소, 젊은 날의 모습까지.
그 모든 것들을 흘려보내며 남아있는 것들에 더 큰 가치를 두는 삶, 그것이야말로 가장 깊고 따뜻한 삶의 방식입니다. 마무리, 관계를 정돈하면 삶이 따뜻해집니다. 인생의 마지막 길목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결국 사람입니다. 무엇을 가졌는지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는지가 우리의 마음을 지탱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고 유지하느냐에 따라 노년의 삶은 전혀 다른 얼굴을 가지게 됩니다. 너무 많은 인연에 지치셨다면 이제는 정리할 시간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상처를 준 관계라면 이제는 멀어질 시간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과는 조금 더 자주 만나고 조금 더 자주 안부를 나누는 따뜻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관계를 줄인다는 건 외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삶을 가볍게 만드는 일입니다. 억지로 웃지 않아도 되는 관계, 조용히 있어도 편안한 인연, 그런 사람이 곁에 한 사람만 있어도 삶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이제는 사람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눌 사람을 남기는 시간입니다. 노년의 관계는 그렇게 소박하고 진솔하게 피어납니다. 그리고 그런 관계는 나를 살게 하고 나를 웃게 하며 나를 지켜주는 따뜻한 울타리가 되어줍니다. 오늘도 당신 곁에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리고 당신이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라는 것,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이미 충분히 좋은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